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탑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은 이제 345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인생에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는 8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좀 편안하게 나는 얹혀서 가는, 그러니까 공짜, 그런 건 없다. 꼭 뭔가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. 물론 어쩌다가 우연히 공짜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대가는 꼭 지불이 된다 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인생을 살면서 느낄 때 영원한 비밀은 비밀 절대 없다. 비밀은 없다. 내가 스스로 얘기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야, 비밀 꼭 지켜줘. 너만 알아. 그 얘기를 하는 순간 비밀은 없어지는 겁니다. 세 번째, 살아보니 방법, 여러 가지 일의 처리, 결론이 정답은 없더라. 뭐로 가든 둘러가든 어찌됐든 나만의 길이 있더라. 딱 정해진 인생의 정답은 없다. 자, 네 번째입니다. 꼭 필요한 기회, 찬스, 타이밍을 맞춰서 일이 딱 일어나는 그런 일도 없더라. 진짜 간절히 필요할 때 돈이 없을 수도 있고요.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완벽한 타이밍은 없더라. 자, 다섯 번째, 영원한 성공은 없더라. 살아보니 그래요. 잠깐의 성공은 좀 있더라고요. 잠깐의 성공 만족도 하고, 그래서 좀 다음 걸 생각하고 했는데, 그런 영광이, 성공이 끝까지 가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. 물론 저의 경우일 수도 있지만, 여러분, 대부분이 좀 그런 경우가 많더라 말입니다. 자, 그래서 영원한 성공은 없더라. 끝은 있다. 끝은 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마찬가지로 끝없는 행복. 맨날 나만 해피 해피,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. 그런 일은 없더라. 자, 일곱 번째, 완벽한 사람은 없다. 정말 능력이 있고 사람 좋고 다 이래도, 사람은요 누구나 좀 부족한 게 다 있습니다. 완벽한 그런 사람은 없다. 여덟 번째, 마지막, 누구나 다 좀 편안한 길을 택하려고 하죠. 여러 가지 이렇게 쭉 지내오다 보면 열심히는 해요. 처음에는 열심히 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좀 게으름도 있고, 이거 이러다가 내 몸이 축이나 하는 거 아닌가, 좀 편안한 길로 가자, 이런 마음이 인간인지라 다 듭니다. 자, 하지만 내가 편하면 편할수록 상대적으로 잃는 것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탑이었습니다.